룰룰룰룰룰룰룰. 어, 안녕 누나. 좋은 아침이야. 하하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뭐냐 너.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잠뜰. 오늘 엄청난 미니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 감옥에서 벌어지는 수감자들 간의 약간 new murder로 저희가 개발을 해왔는데, 우리 중에 착한 수감자, 착한 수감자 없나?
착한 수감자?
어쨌든
착한 수감자 나인 듯 나인 듯 나인 듯 나인 듯.
착한 수감자 뭐야?
당신 아닙니다. 더 나쁜 수감자가 한 명 <laughs> 숨어 있습니다.
제일 나쁜 수감자.
그 사람은 바로 살인마. 그래서 우리 중에 이제 뭐
탈옥 탈옥. 수생크 탈출 수생크 탈출.
<laughs>
<laughs> 아저씨!
나가봤자 아무것도 없어.
아저씨 들어오세요. 여기 허허벌판이에요.
맞아.
허허벌판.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살인마가 머더가 한 명 정해질 거고요. 우리는 여기 감옥에서 그나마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은화가 이렇게 맵에 떨어집니다. 그 은화를 이제 우클릭 해가지고 우리 무기를 얻어가지고 그 살인마를 잠재울 수 있고요. 좀 달라진 게 뭐냐면 약간 머더가 이제 술래잡기처럼 안 되기 위해서 너무 숨바꼭질처럼 이렇게 숨어있는 그런 게 많았잖아.
아하.
그래가지고 같은 자리에 5초 이상 있으면은 발광이 되면서 어딘지 보여.
어허.
그래서 좀 이렇게
그런데 조금 한 칸 움직이는 거 돼? 한 칸 움직이는 거?
안 돼. 5칸 이상 움직여야 돼.
이렇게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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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노 컨트롤.
이렇게 다, 야, 이렇게 5칸씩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도 되긴 해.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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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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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5칸 이상 일단 움직여야 돼. 그 머물러 있던 칸에서 5칸 이상 이렇게. 한 요렇게 왔다가, 뭐 요렇게 왔다 갔다 하면 될 수도 있긴 하겠다.
그럴 바에 뛰어다니지 그냥.
그래.
뭐 헬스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야, 근데 너는 뭐 때문에 들어왔냐?
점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나? 나는 세계에서 제일 미모가 뛰어나서.
왜 아직 사용을 안 당했지?
<laughs>
아.
그니까. 야, 얘가 머더다. 야, 얘가
<laughs>
야, 내가 이렇게 거짓말을 잘해서 들어온 거야, 알았어?
머더다. 잠뜰이 머더다.
어? 아, 알았지?
아.
봐줬다.
나 거짓말을 잘해가지고 들어왔어. 너는?
야, 나 촬영 도중에 티코 먹어서.
<laughs> 뭐 한다고?
촬영 도중에 뭐 먹었다고?
뭘 먹었다고?
그러니까 지금 먹고 있다는 걸 말하는 거야.
촬영 도중에 티코 먹었다고, 티코.
티코가 뭐야?
그죠?
각별님은 왜 들어왔죠?
아, 저는 죄는 아니고 혐의로 들어왔어요.
아, 뭔데요?
두루크리스티를 구워 먹었다는 혐의예요.
뭘?
아니,
혐의입니다.
어?
앵무새들의
혐의.
아까 봤는데?
혐의.
형이 구워 먹는 거 봤는데?
자, 여기 수현이 왜
헛소리 하지 마.
<laughs> 목격자.
들어왔죠?
위증하면은 너 잡혀가는 거 알지?
저 카트라이더에서 속도 위반해서요.
예.
참, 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다 들어왔구만 진짜.
자, 라더는요?
어? 에휴, 내가 다 착하네.
왜?
나 실수로 탕수육에 소스를 부어버려서.
야, 니가 제일
아, 너 진짜 촬영 안 당하냐?
저거 왜 저거 사용 안 때려?
착하다. 와.
너 사용
왜 사형 안 당하냐?
아유. 자, 우리 코아 마지막으로.
저는 묻 여성들의 마음에 불을 지른 죄로 들어왔습니다.
자.
아, 사형, 사형, 사형.
즉결 처형, 즉결 처분, 즉결 처분.
다 사형당했어. 어쨌든 여러분 바로 시작을 해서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되면 이렇게 위에 요거 요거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 무기 은화
오케이.
어, 깜짝이야! 아!
7개, 7개로 <laughs> 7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아니, 시작 안 했어요.
벌써 <laughs>
수감자들끼리 때려서 죽일 수 있나요?
나죽잠, 나죽잠.
안 돼요.
아까 해봤는데 안 되더라.
나 죽점, 나 죽점.
야, 뭐 나죽점
아니, 메시지.
교도소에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안 됩니다. 교도소에. 야, 지금 살인마를 잡아야 되는데
폭동, 폭동. 교도소에 폭동.
저기요.
뭔 폭동이야.
교도소 폭동!
예.
어야.
오케이.
7개죠, 7개.
네, 수감자끼리는 좀 나주코, 나주코, 나죽, 누구야 쟤?
나 죽초, 나 죽초, 나 죽초, 나 죽초.
<laughs>
야,
아, 뭐야. 아, 왜 저.
나주코, 나주코!
은화 모으면 돼, 은화?
나주카, 각별! 칠각별, 칠각별, 칠각별!
오케이, 오케이, 각별님. 아, 뭐야. 아, 우리 각별님이래.
칠각별이래, 칠각별, 칠각별이래, 각별이래.
어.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제 초야, 제 초야.
가자.
진정해. 아! 야, 조심해!
뭐지? 알아서 먹이들이 왜 나한테 와주지 왜? 야,
아, 뭐야,
아니, 이거
얘들아, 이거는 뭐 연기를 할 필요도 없이 나한테 와주니까 뭐 필요가 없다.
아!
아니, 은화가 너무 없어.
뭐야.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나!
참, 누구 남았냐? 잠들아?
아, 나 두 개만 제발.
혼자 남아서 뭐하겠니? 너도 친구들하고 같이 가렴.
잠들 이겨라.
아, 싫어!
잠들 이겨라. 잠들
내가 너한테 즉결 처형해줄게.
누나도 술래 안 보이니까 조심해야 돼, 이거. 이름표.
즉결 처형이다. 어디 계세요?
이겨라. 잠들 이겨라.
어딨어, 칠각별!
내가 못 보고 지나갔나? 왜 저렇게 숨을 몰아쉬지?
누나 이기면 레전드. 오케이?
레전드
누나 이기면 진짜
레전드!
절대 못 찍게 해야지.
누나라 부를게.
<laughs> 어? 잘 가고.
저걸 못한대요.
아, 예. 수고하세요.
야!
<clears throat>
가서 한번 주워봐. 내가 한번 더 도전하게 해줄게.
아, 눈썹이 참 멋있으시네.
주워봐.
오.
오!
오, 이걸?
눈썹이 참.
<laughs> 눈썹이 참 멋.
주웠어?
아!
그럴 줄 알았죠? <laughs> 그럴 줄 알았습니다.
바로 쓰려고 했는데, 아이씨.
어쩐지 따라오더라.
아이씨, 딱, 야, 딱 그럴 줄 알았다.
<laughs>
아, 내가 그럴 줄.
응.
눈썹이 멋있으시네.
야,
아, 눈썹이 멋있어.
아,
근데 가만히 있는데 애들이 막 우르르 다 나한테 와.
눈썹이 멋있어.
죽여주세요 이러고.
아니, 거기 있는지 몰랐어.
아니, 우르르 간 게 아니라 여기 길이 막혀 있어서 그쪽으로 갈 수밖에
이름표도 안 보여가지고.
<laughs> 여기 이렇게
없어.
맞아.
좀 이어진 공간이 있으니까 잘 어떻게 해봐. 그래도 7개는 잘 모을 수 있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판 가볼게요. 아, 진짜 치욕이다.
오케이.
오늘 치욕의 날이다. <laughs>
너무 아까웠고, 누나.
난 이렇게 LTE 머더 처음 해봐.
치욕의 날. 아.
아! 살인자 또 하고 싶었는데 살인자 꿀잼이.
나주코, 나주코. 코아 연기인 것 같아, 저거.
어디 가도 사람이 있어!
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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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 그럼 사람이 있지. 그럼 뭐가 있어 그럼.
아니, 나만
나주코, 나주코, 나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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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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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
난 아직 한 명도 못 봤어.
라더.
야, 코아야 합칠까?
이거 드릴게?
합칠까?
각별님 이리 와봐. 이거 드릴게.
라더 줘봐.
이거.
야, 코아인 거 같은데.
뭐야, 진짜야? 나 진짜 죽은 거야?
어?
야, 잠뜰이다, 잠뜰이다.
뭐야?
뭐야,
오케이, 뚫는다. 각별님 여기 두 개 더 있어. 일로 와봐. 각별님 아까 거기로,
야, 수현이야, 수현이.
뭐야는 무슨 뭐야, 잠뜰이잖아.
아니야, 무슨 나 지금 열심히 은하 모으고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야, 쵸쵸우다, 쵸쵸우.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뭔가 오서.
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쵸우다!
쵸쵸우! 거봐, 오빠 뭐야, 오빠!
그래, 나였다.
오빠 뭐야?
아니, 뜨나 왜 나를 그랬어?
아, 됐다!
잘 가라.
와, 나 근데 되게 방금 재밌었다. 방금 내가 죽고 나서 이제 누가 머더에 대해서 진짜 엄청난 토론이 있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했어.
야, 아니, 나 진짜 아닌데.
각별님 빨리 만들어.
나 지금, 아, 되지, 이거.
되지?
돼지?
된다고? 오케이.
꿀꿀?
야, 돼지는 지금 죽어 있어.
야.
<laughs>
뭐지?
어?
뭐지? 돼지 소리 된 거야?
어,
각별님 만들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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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오케이, 각별님만 믿는다 이제.
뭘 믿어? 나
아니, 님이 죽어 저도 끝난다고요.
믿지 마.
<laughs>
일단 내 앞에 와. 일단 내 앞에 와. 내 앞에서 고기 방패를 해.
아, 뭐 고기방패 어제 한방 싸움인데.
<laughs> 야, 근데 지금 서로 못 찾고 있어.
야, 겐실이 앞에 있다가 라더님이 화살 먹으면
그니까 그냥 안 갈래.
그래.
아, 나 죽어요.
아이고, 각별님!
그럴 거면 차라리 내 앞에 와가지고 고기 방패라도 하든가.
아, 괜찮아. 어차피 그 한 명만 이겨도 되는 거야, 이 게임은 원래.
각별님 여기 위치 괜찮아. 내가 아까 여기서 죽었거든? 각별님. <laughs>
죽었다고? 야, 그럼 좋은 자리가 아닌데?
원수를 갚아줘.
뭔 소리야?
원수를 갚아줘.
어, 뭐야? 각별님 여기 사기 자리인데?
그래, 여기 자리 진짜 좋다니까.
사기 자리 확실해?
아니 여기 애초부터 일자 맵이잖아. 일자라서.
어?
야, 이걸 놓치네.
뭐야, 멍청아.
와, 저.
야!
아니, 화살 어디 갔어? 아니, 화살 어디 갔어?
아니,
화살 원래.
각별은 속았다.
화살 그거 초우가 먹었어.
초가 집었나? 아.
야, 아니.
아니,
때리러 가.
이령씨, 제가 4개나 드렸잖아요.
아, <laughs> 아니.
아니, 근데 화살은 한 개인데 어떡합니까? 야, 그 위에는 어떻게 바로 봤냐?
와.
아니, 이거 몰빵도 중요하지만 최대한 무기를 많이 만드는 게 좋겠네.
야, 이거 이렇게 못 맞춘다고?
그러니까.
다들 무기를 만들어도? <laughs> 명중률 빵포 빵포 지금.
그니까 현재까지.
나는 첫 번째 살해율 거의 100%야.
<laughs> 코아는 보이면 일단 죽이나 봐, 사람들이.
<laughs> 살해율 100%야 나 지금.
오케이, 다음 판 가겠습니다.
코안 위험해.
아, 이거 근데 빨라서 재밌다.
코아는 일단 없애는 게 좋다 이런 거야.
야, 나는 누나 먹고 싶어. 나도 진짜 두 개까지가 최대야 돼.
아, 살인자 하고 싶은데.
아,
아, 살인자야.
어?
어?
살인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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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뻥이지 진짜. 이걸 믿어?
내 앞에 수현.
내 앞에 내 뒤에 코아, 내 뒤에 코아 나 따라옴. 내 뒤에 코아 나 따라옴.
내 뒤에 코아.
내 뒤에 코아 나 따라옴.
야, 내 뒤에
코아 나 따라옴.
달콤했니?
안 따라오네. 아, 안 따라오네.
좋아. 야, 좋아. 내가 줄게 이거 두 개.
야, 잠뜰 빠른데 속도? 잠뜰 왜 이렇게 이동 속도 빨라?
그거 잠뜰 누나, 잠뜰 누나. 좋은 관찰력이야.
잠뜰이네. 갑자기 얘 말 없어진 거 보니까. 쟤야, 쟤, 그냥 쟤야.
라라라라라. 다들 어딨냐 근데?
왜 찾아?
이제 대놓고 죽이겠다는 거구만 이거.
날 왜 찾아?
저기 있다.
찾지 마.
야, 너 대신 나 죽어. 아니, 나 대신 너 죽어.
<laughs>
아!
그 님들 그 죽을 것 같으면 뿌려.
너도 죽어. <laughs> 저기 있다.
아이,
아, 누나 나 진짜 두 개밖에 못 모았어. 지금 인정, 인정. 봐봐, 봐봐, 봐봐. 진짜. 아유.
야, 그거 하나 보여주는데 어떻게 하냐?
코아 위험해.
야, 조야, 내가 너한테 두 개 줬는데 네가 희망이다, 조야.
그거를. 야, 희망을 야, 희망을 초아한테
근데 라더님 왜 직접 자기가 안 쏘고 맨날 남 줘?
아니, 원래 누군가는 누구한테 좋아지게 승산이 올라간다니까 이게.
건다고? 어디 갔어?
야, 나는 진짜 왜 자꾸 몇 번 두 개밖에 못
아, 그럼 님이 받으면 되잖아.
아니 이거 협동 게임이라고 이 바보야.
모으냐.
여기 있나?
이미 우리 죽었는데 뭘 협동이야. 우리 유령돼가지고 너 귀천을 떠돌고 있는데.
맞아, 지금.
아니 그렇게 하면 절대 못 이기지 멍청아.
어딨어?
진짜
야, 얘는 어딨어 근데?
귀천을 떠돌고 있다고 지금.
다들 모았어.
알고 싶지 않아.
에라이 진짜.
<laughs> 우리 쵸우 어딨나?
초우 이겨라. 쵸우 이겨라. 초야, 거기 가만히 있으면 발광 생겨.
우리
아,
알아.
쵸쵸우 우리.
어차피 한판 싸움. <laughs>
<laughs>
이겨라. 쵸우 이겨라.
조아 만들었니?
어?
<laughs>
어딨어?
뭐야, 만들었나봐.
저기 있다.
아닌가?
오.
어? 잠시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좋아, 넓은 데선 네가 불리.
해봐, 해봐, 해봐.
너 일자맵에서 싸워야 돼.
아, 쏘지 마, 쏘지 말고 그냥 버티고 있어.
맞춰봐, 맞춰봐.
쏘지 말고 버티고 있어.
맞춰봐, 맞춰봐.
올 때까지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올 때까지
맞춰봐, 맞춰봐.
근접전, 근접전.
기다려.
아니 그니까
올 때까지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야, 소야 할 수 있어.
절대 쏘지 마, 절대 쏘지 마.
진짜 할 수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언제 쏘냐?
아니야, 네가 하세.
아, 어?
<laughs> 어?
뭐야?
뭐야?
나 맞았어? 맞았던 거야? 맞았는데 우리가 못 본 거였어?
맞았나봐.
아니야!
뭔데?
활로 때려지나!
뭔데?
아, 활로 때려.
와.
아, 활이 또 칼이야?
아?
나 버그 신고, 버그 신고.
아, 그런 거였어? 아, 한조였어?
야!
나 버그 신고해야 돼, 이거.
야, 활 갖다가 펜!
야, 여튼 내가 이겼어.
야, 한조도 심지어 활로는 때리지 않아.
졌대요, 졌대요.
아니야, 활 갖다!
영장 해명해라.
또 활로 때리는 거
야, 이게 되는 거야.
해명해.
야, 이게 히든이었어? 이걸 이렇게 된다고?
야, 히든 무기 사기.
졌대요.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은화 시작하면 없어지겠지?
저기요, 패치가 아니고 자제로 부탁했다는데 어떻게 된 거죠?
네, 그 자제 부탁드립니다. 활로 치는 거.
자제인 거죠? 강제 아니죠? 자제죠?
자제면은
쓰면 신고해, 쓰면 신고해.
급한 상황일 때는 갑자기 막 튀어나와도 되는 거죠?
양심이죠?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되죠.
나 좋고, 나 좋고, 나 좋고.
난 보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그래?
야, 이거 우클릭 땡긴 상태로 그냥 좌클릭해. 그럼 쏘는 것처럼 보여.
<laughs> 사기치네야. 어딨어? 어? 뭐야?
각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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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별.
어? 각별? 알았어.
아직 아무도 안 죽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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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각별! 각별!
나 4개 모았어!
드디어. 어? 아, 잘 가요. 4개 모아서 사망.
응. <laughs> 4개 모은 걸 왜 말했어?
4개 모은 자.
아, 어디 있는 거야?
나 진짜 억울한 거만 하나 말해도 돼?
말해봐.
나 4개 모았다고 어떤 사람 앞에서 자랑하려고 4개를 뿌려줬거든?
잠뜰!
야, 진짜 잠뜰이야! 야, 진짜 잠뜰이야!
그래, 뭔가 뜰다 같았어, 이번에.
야, 내가 뜰루나, 나 보자마자 나 뜰루나 화살 주려고 딱 4개를 뿌렸는데
아, 제발!
아니 어쩐지 칠각별 안 죽이고 계속 따라오길래 가짜 머더인 건 알았는데.
갑자기 칼 들고 날 때려.
<laughs> 야, 라더 잘 튄다. 우와. 야, 이거 왜 뿌리고 가, 라더야?
아니 거의 떨구면서 가는 거 봐.
누군가 먹겠지라는 생각에 흩뿌리고 갑니다.
죽이고 정말
그 누군가가 그 누군가가 잠뜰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사요나라!
아니, 이거 안 먹어져, 머더는.
아니, 술래 못 먹을걸, 이거? 어.
못 먹어.
안 먹어져?
우리 수연이가 어딨나?
수연아, 아니다, 이건 말하면 안 돼. 죽은 자니까.
나 수연이가 어디는, 어디, 그렇고.
왜 대답을? 어?
오.
수연아 안 들었니, 그래도?
활 들고 있네, 쟤.
야, 그래! 수연아! 거기 안에서 버텨! 어제 일자맵이야, 들어오면.
그래, 버텨.
어, 여기 일로 못 들어오거든?
야, 우클릭하지 마, 우클릭하지 마, 우클릭하지 마.
그래.
<laughs> 좌클릭해.
<laughs>
중 당기고, 대기해.
오빠도 활로 때려!
야, 자제야, 자제.
오빠도 활로 때려!
야, 급하면 때려. 자제야, 자제. 급하면 때려.
아재지, 누나?
잘 가요.
아 바보야.
야, 그 와중에.
활을 쏘지 말고 활로 때렸어야지.
아, 오늘 참 기묘하다, 기묘해. 음?
아니, 그래도 자제라는데.
야! <laughs> 너 마지막에 손 휘둘렀잖아.
좌클릭도 못 맞췄어.
무슨 자제라는 데야. <laughs>
아니야, 휘둘르고 쌌어. 그리고 그냥 갔어.
알았어.
그래, 원래 당사자가 아는 거야.
고마워. 자제해줘서 고마워.
아,
<laughs>
야, 누나 진짜 근데 나 누나 화살 주려고 4개 뿌렸는데 그걸 어떻게 칼로 바로 반격을 때리냐?
개웃기네.
아니, 내가 0.1초 정도는 고민했어, 코아야. 자, 막판 가볼게요.
쵸쵸우 따라다니다 나 죽었다.
<laughs> 쵸쵸우 완전 웃겨.
코아는 계속 죽네.
잠뜰 하자마자 각별님, 야, 잠뜰 맞아, 잠뜰 맞아. <laughs> 뭐야?
아,
어?
아, 아, 먹네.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살인마 만나면 죽은 거니까 나 작전.
이거 뭐야?
아, 나 또?
야, 쵸쵸우 아니야. 초초우랑 나 아니야.
나주명 각별? 아닌데?
오빠랑 난 아님.
야, 초우야, 이거 먹어, 이거.
뜰 누나인 거 같은데?
잠들!
뜰 누나인 거 같은데, 그럼?
잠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그럼 뜰 누나인 거 같은데?
아, 잠들이 아니야, 잠들이 아니야, 잠들이 아니야.
아니 이걸 왜 나를 줘?
아니.
바보야. 오빠가 먹어야 그나마 좀 살이지.
괜찮아.
일로 와봐.
아니야, 형?
코 오빠 일로 와봐.
아, 잠들 뭐야, 잠들 뭐야, 잠들!
뜰 누나 맞아! 뜰 누나 맞아!
<laughs>
살려주길래 아니라고
아니, 근데 나
망했다.
해줬더니 바로 죽이네.
설마
너무 이런다.
아니야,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야, 머더로 이행시 해봐.
어.
뭐 해주세요.
뭐?
뭐?
머리가
더.
더러워.
이거 뭔.
<laughs>
<laughs> 노잼이어서 죽여.
야, 또, 야, 죽어.
야, 차라리 머리가 쩡 하면 재밌었겠다.
막판 다시 할게요. <laughs> 야, 내가 또 살인마여서 막판 한 번 더 할게요.
아, 뭐야, 나만 재밌었어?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그러니까 나 또 누나인지 몰랐어, 나.
야, 깻모형, 깻모형, 빨리, 깻모형!
진짜. 했어.
아, 이거 뭐도 되게 안 걸리네.
다 해자.
아까 한 판하고 몇.
각별입니다.
아니 뭐야?
초다.
각별이다.
초다. 야, 초 수비점.
뭐야?
초다, 초 맞아.
초초다.
초 맞아.
야, 코야.
어, 깜짝이야!
야, 니가 먹어!
야, 코야, 니가 먹어!
순식간에.
야, 코야, 뛰어!
어?
<laughs>
왜 뛰어? 야, 잠깐만, 초야, 나 이제 먹었다고!
뭐야? 우와!
뭐야?
나이스! 뭐야?
와우, 드디어.
진짜 왔네?
드디어? 역시 코아를 살려두면 안 돼.
드디어.
야, 코아.
그러니까 코아를 살려두면 안 된다니까.
아, 드디어
야,
아, 나.
버스 탔네, 진짜.
코아야, 누나가.
어우.
<laughs>
와, 이거는 전판의 의리를 지켰다.
야, 아까 갚았다, 솔직히. 인정?
갚았다, 인정한다.
오케이.
아, 처음으로 산다, 처음으로 살아.
자, 여러분. 일로 오세요. 야, 초우만 여기 화살 박힌 거 봐. <laughs> 초우야, 화살. 초우 화살 박힌 거.
가슴 심장 파괴 박혀있어, 지금.
귀여워. 자, 여튼 여러분 오늘 저희가 new murder 이렇게 수감자들과 그 사이에 낀 살인자 이렇게 해가지고 새로 한번 개발을 해왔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를 꾹꾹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안녕.